좋다. 어, 좋아.
자, 잠깐만. 노래 언제 부를 거야? <laughs> 아, 당신 지금 여기 댄스 춤추고 왔어? 아니, 우리 콘서트 노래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?
지금 막 들어가려고 그랬어요.
막 들어 지금 30몇 초가 지났어 지금. 이 아까운 시간이 지금. 에? 저 뒤에 용역 누구예요?
아, 용역이야. 야, 용역이 양민이.
나 지금 사이코러스에서 지금 개인 용역 쓴 사람 처음 봤어요.
전부 댄서분들이잖아.
아니, 뭐 당신 뭐 춤 뭐 녹슬 지났다고 지금 뽐내려고 온 거야? 들어가는 타이밍에.
알았어요. 아, 그럼.